국일제지 제가 예전에 어떻게 분석했는지 예, 한번 예, 분석 파동 한번 봅시다.
따라닥딱딱 타.
음, 내가 추가로 설명드리면은 제가 봤을 때는 아직 삼 파가 안 나왔어. 아직 삼 파가 안 나왔어. 아직 삼 파가 안 나왔어. 그리고 예, 그리고 지금 역사적 신고가야, 이 종목이.
우리 친구가
제일 중요한 게 역사적 신고가거든. 지금 보면 월봉으로 보면은 이제 방금 뚫었어요. 그러니까 이거는 아직 예, 진짜 올라가면은 월봉상으로 보면 여기가 일 파로 봤을 때 이 파 진행 중이거든. 이 파. 그러니까 지금 눌러주는 자리가 뭐 가는 말이 될 수가 있죠, 이거는. 역사적, 일단 역사적 신고가. 지금 왜냐하면 요까지는 우리가 세력들이 올린 게 아니에요. 왜냐하면은 요 앞전에, 앞전에 매물을 소화한 과정이고, 여기서부터 이제 본격적인 상승이거든.
보편하고 매물이다. 아무거나 조금만.
역사적 신고가는 세, 에, 개미가 만들 수 없다, 이렇게 보는 거고, 어, 지금도 타점이에요. 지금 타점인데, 어, 여기서 반등이 안 나오면 이거는 개고생합니다, 이렇게. 그리고 이거는 이제 역사적 신고가이기 때문에 뭐 제가 봤을 때는 뭐 한 눌러, 이제 한번 눌러가지고 다시 간다 하더라도 이거는 예, 장소 가능해. 장소 가능해. 장소 가능해. 눌러주, 네, 눌러준다 하더라도 저는 그렇게 봐요.
국일제지라. 야, 이 국일제지 같은 경우도 솔직히 만약에 추세만 제대로 타면은, 예, 만약 장투를 아예 장투를 한다면은, 예, 아, 추세가 죽지는 않았거든요. 지금 현재 보면 이렇게 올라가고는 추세거든요, 계속. 이 종목이 국일제지가 월봉 기준으로 봤을 때 한 팔백 원을 이탈 나오면은, 예, 조금 위험해지는 거거든요. 이쯤이거든요. 이쯤까지는 좀 버텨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, 이거는 근데 국일제지는 진짜 큰 그림으로만 봐야 돼요. 진짜 큰 그림으로만 봐야 돼요. 진짜 큰 그림으로만 봐야 돼요. 이거는 이제 큰 그림에서 보려면 한 팔백 원까지는 버텨야 돼요. 팔백 원까지는 버텨야 돼요. 팔백 원까지는 버텨야 돼요. 예, 막, 예, 막 이런 식으로 흔들 거거든. 근데 여기서 이제 이런 식으로, 예, 해가지고 올라가는 확률은 조금 희박한데, 예, 만약에, 예, 이렇게 되면은 이제 여기죠. 거의 뭐 구백구십오 원, 구백구십오 원, 구백구십오 원, 구백구십오 원 이가 이제 이탈 안 돼야, 예, 좀, 예, 확률이 작지만은 이렇게 갈 수 있고, 좀 확률 많은 거는 지금 여기서 좀 흔들다가, 예, 좀, 예, 좀 흔듭니다. 살짝 이렇게 막 흔들다가 이렇게 올릴 수 있어요. 이거는 월봉은 아직 안 죽었어요. 보통 국일제지 같이 저렇게 올라가는 월봉이 만약에 대시세를 놔버리면 계속 가거든요. 저런 것들은. 뭐 선택은 본인이 하는 거지만은.
여러분들, 제가 국일제지 지금 천 원일 때 분석한 겁니다. 이거는 역사적 신고가가 나왔고, 예, 저 상태에서 예, 구백, 예, 칠백, 뭐 팔백 원까지 흔들다가 갈 확률이 높다. 그죠? 지금 차트 보면은요, 뒤에 이게 나온 거예요. 지금 시간 좀 걸렸지만 이거 사, 올 삼월 달입니다. 이게 개 레전드입니다. 제가 분명히 이거 예, 삼 파 큰 거 남았다 그랬고, 이거는 신고가기 때문에 가면은 계속 간다 그랬어요. 조금 전에 내 동영상 분석이 나오죠. 개 레전드다. 음. 공개방에, 그거 제 공개방에 진짜 급등주도 겁나 많이 나오거든요. 그 여러분들이 손절만 잘 지키면 돼. 손절가. 음.